저비용항공사 LCC 제주항공이 하반기 공개채용을 시작한다. 제주항공은 신입과 경력직 220여 명을 신규채용한다고 26일 밝혔다. 모집부문은 정비 60여 명, 객실승무원 120여 명, 일반직 40여 명 등이다. 객실승무원의 경우 전체 모집인원의 20? 양을 열린 채용 방식인 제주캐스팅으로 채용한다. 제주 캐스팅은 일반 전형과 달리 키, 나이, 자격증 등의 조건들을 배제하는 블라인드 전형으로 지원자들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자유롭게 뽐낼 수 있다. 이번 하반기 공개 채용 입사 지원서는 26일부터 10월 9일까지 정비부문은 27일 마감 제주항공 채용 홈페이지에서 작성해 제출하면 된다. 이번 공개 채용은 운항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정비부문의 대규모 인력 충원이 가장 큰 특징이다. 항공기 추가 도입 일정에 맞춰 객실 승무원과 지속 가능한 미래 성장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경영 등 일반 부문도 확대한다. 제주항공은 이번 채용으로 올해만 모두 450여 명 이상을 신규 채용하게 된다. 안의원 환경닷컴 기자 a n h w h a n g y e n g c o m